모두 편안히 앉으십시오. 오늘의 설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설교는 담대함을 가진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자는 겁니다. 담대함을 가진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자. 오늘 복음 성경은 두 가지를 읽습니다. 오늘이 성지주일이냐 수난주일이냐. 성지주일이면서 수난주일입니다. 하나는, 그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예수를 메시아로 구세주로 알고 열렬히 환호하고 자기 웃도리를 벗어서 가시는 길에 이렇게 깔면서 그 나귀가 밟기를 원하면서 그것이 영광이라고 생각하며 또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열광하는 부분을 읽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유대인들이, 그 유대인들이 예수를 그렇게 환호하던 유대인들이 죽여라 죽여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하고 욕하고 그리고 결국 죽이는 그 스토리의 복음 성경을 읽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 환호를 하던 유대인들, 메시아, 다윗의 자손이요. 그 사람들이 과연 죽여라 못 박아라 하던 그 사람들일까요? 같은 사람이 그렇게 며칠 만에 바뀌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환호를 하던 유대인들, 예수를 많이 따르던 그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치유를 받았던 사람들, 오천 명을 먹일 때 거기서 얻어먹었던 사람들, 죽은 나사로를 보, 그 살리는 모습을 본 사람들, 즉 베다니라는 아주 가난한 동네, 가난하고 병들고 억눌린 그런 사람들과 또 갈릴레아에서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예수를 환호하던 사람들. 대부분 그들은 한숨 지으며 억눌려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중에는 나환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치유를 받았습니다. 나환자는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엄마라도, 아무리 사랑하는 자식이라도 엄마가 나, 나병에 걸리면 온 가족들이 자기가 옮길까봐 떠나기를 바랍니다. 가장 자기를 사랑해줘야 될 가족들이 사랑하기는커녕 냉랭하게 대할 때 그것을 느끼는 것이 나병에 걸린 사람입니다. 그래서 혼자 외롭게 떠나야 되는 겁니다. 사회에서도 격리됩니다. 외롭습니다. 온몸은 고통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치유받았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입니다. 세금 징수원입니다. 손가락질 받고 민족의 매국노다, 돈은 벌었지만 지극히 불안한 삶을 사는 세금 징수원들입니다. 창녀였습니다.
돌 맞아 죽어야 될 사람들이었습니다. 삶의 질고를 지고 가는 사람들이었고, 눈 멀었던 자, 절름발이, 귀 안 들리는 자, 온갖 병에 시달렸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호했던 사람들입니다. 아마 그 중에는 간음하다가 들킨 여자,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해서 살려주신 여자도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돌로 맞아 죽어야 했었는데 나를 용서해 주셨지 않은 그분이 바로 창조주이고 메시아라며 아마 그 여자도 계셨을 겁니다. 귀신 들린 자도 있었을 겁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인터넷 중독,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이런 중독에 빠진 자들일 겁니다. 또 실제로 귀신 들린 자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들은 모두 죽고 싶어도 죽을 용기가 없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죽지 못해 살아가는 힘든 인생들이 예수를 보고 그 크신 사랑과 그 크신 가슴과 그 능력과 그 놀라운 가르침에 예수를 환호했던 사람들입니다. 반면에 예수를 죽여라 못 박아라 하고 선동한 사람들은 좀 그래도 있다는 사람이, 나 믿음 좀 있지 하는 사, 사두개인입니다. 그들은 제사장이고 대제사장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사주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바리새인입니다. 각 교회 장로급 신자회장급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죽여라 했습니다. 과연 그들이 같은 사람일까요? 환호하던 사람들과 죽여라 하는 사람이 같은 사람일까요? 아마 이들은 철저히 다른 부류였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할 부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요세푸스라는 학자가 쓴 글을 보면 파스카 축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거기에는 아마 백만 명에 해당되는 유대인들이 모였을 거라고 합니다. 그들 중에 와서 갑자기 환호가 일어나고 퍼레이드가 있고 하니까 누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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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지? 이렇게 물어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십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어이, 나사로 죽었는데 살렸어. 저분이 바로 죽은 자를 살린 그분이하고 열심히 그것을 본 목격자들과 제자들이 모르는 사람들에게 설명하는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 유대의 그 제사를 드리러 왔던 사람들 중에 그런 분이야? 그러면 갈릴리에서 왔던 사람들이 그랬을 겁니다. 오천 명이 굶어 죽어 진짜 광야에서 힘들 판에 오천 명을 오병이어로 먹이신 분이야. 아마 그 얘기를 듣고 왔던 사람들은 아마 같이 아마 메시아 메시아 호산나라고 외쳤을 겁니다. 그들 중에 며칠 있다 보니 그 예수라는 그 히어로 영웅이 아무 힘없이 잡혀서 심판을 받는데, 아니 그 사람이, 그 훌륭한 분이 왜 그렇게 되었대야? 왜 저렇게 되었대요? 그럴 거 아니에요. 거기서 사주를 받은 사람들, 대제사장의 사주를 받은 사람들이, 아이 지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랴. 그러지 않겠어요? 성전을 부숴보라고 삼 일 만에 짓겠다 그랬대요. 심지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래. 그러면 이 성전에 순례를 하고 제사를 드리러 그냥 왔던 사람들, 눈으로 보지 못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건 신성모독이야. 어떻게 감히 하나님을 그렇게 지가 뭐라고 죽여야지. 십자가에 못 박혀야지. 이렇게 바뀐 사람도 있을 건 확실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과거에, 그들이 과거에 환호를 했건, 세상의 왕으로 알고 환호를 했건, 아니면 십자가에 못 박여 죽여라 하고 했던 관계없이 그 예수를 보고 희망을 얻고 구원자라고 믿는다면 그 사람은 영원히 산다는 것입니다.
음.
과거는 묻지 마세요. 실수할 수 있습니다. 판단착오할 수 있습니다. 과거가 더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깨달은 순간 그가 구세주다, 예수가 나의 구원자다 하고 깨달았을 때 믿고 나가면 그분은 우리가 바라는 모든 아름다운 것을 그것과 비교도 할 수 없는 그 모든 것을 합한 것보다 더 큰 영원한 생명의 기쁨과 즐거움을 즐기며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걸 아는 것입니다. 예수는 우리를 위해서 처참하게 돌아가실 때는 끝난 것처럼 보였지만 부활하셔서 모든 사람에게 큰 희망이 되셨습니다. 너희도 날 믿으면 나처럼 부활할 것이야. 나처럼 죽었다 하더라도 죽음을 이길 것이야. 이게 예수님의 부활의 십자가의 목표입니다. 성탄의 목표입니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리라 한 겁니다. 예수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얻었습니다. 그의 육체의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육체의 병이 나았습니다. 예수님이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고, 그가 자기 자신을 낮추시고 낮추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높은 자리로 올라갔고, 하나님이신 그가 우리 같이 되심으로 우리가 그 하나님과 같이 되었고, 그가 모욕을 당함으로 우리는 당당한 사람이 되었고, 그가 뭉개지고 더러워지고 침뱉음 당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 동물 같은 우리의 죄가 깨끗이 깨끗이 하얀 눈처럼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짐승처럼 그냥 굴르고 넘어지고 버둥거립니다. 걷어채이고 그냥 진짜 두들겨 맞는 개처럼 더 심하게 맞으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뻘거벗겨지고 부끄럼 당함으로 우리의 과거의 부끄러움이 가려집니다. 그가 고통을 당하심으로 우리는 모든 고통에서 해방되고 평안이 주어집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한없이 흘리심으로 인해 우리의 모든 죄가 사여집니다. 예수님의 피가 씻지 못할 죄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음 앞에 아무 힘도 없었지만 그가 죽으심으로 우리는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었고 생명을 얻었고 영원히 살게 됩니다. 그 이름, 그 믿음으로 우리는 사, 살게 됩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승리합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이겨나갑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의 아멘을, 마음속의 아멘을 듣고 계십니다. 내 귀에 들린 대로 해주시겠다. 내 귀에 들린 대로 해주시겠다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아멘하며 그것을 믿는 백성들을 사랑이 가득한 눈으로 보고 계시며 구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가졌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첫째, 담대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쫄보가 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순종해야만 하는 명령입니다. 담대하게 살라 그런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따라도 되고 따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선택이 아니라 무조건 따라야 합니다. 담대하라, 담대하라, 용기 있으라 하는 겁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의 명령을 우리에게도 내리십니다. 내가 너에게 명한 것이 아니냐, 명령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요새 유행하는 blessing이라는 blessing이라는 가사대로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시고 축복하시고 너의 자식을 축복하시고 너의 자식의 자식을 축복하시고 그 자식의 자녀의 자식을 축복하신다는 겁니다. 네가 어디를 갈 때 주님께서 앞장서 가시고 네가 어디를 갈 때 네 뒤에서 함께 하시며 네가 어디를 갈 때 네 곁에서 네 옆에서 네 주위에서 함께 하시고 네 너와 아침에 함께 하시며 저녁에 함께 하시며 밤에 함께 하신다. 네가 나갈 때 함께 하시며 돌아올 때 함께 하시며 하나님은 너의 편이시다. 네가 하나님의 편에 서는 한 너는 하나님의 편이시라 하는 겁니다. 너와 함께 하느니라. 저에게 항상 만나면 무료로 진료해 주시는 의사가 계십니다. 그분은 나에게 아주 좋은 조언을 하신데 그 좋은 분이 얼마 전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서 입원했다고 합니다. 아마 많은 환자들 찾아온 환자들보다 걸리셨겠죠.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했습니다. 근데 어제 좋은 소식이 들렸습니다. 완치해서 퇴원하셨다는 겁니다.
완치해서 퇴원했던 겁니다. 근데 딱 느끼는 게 있습니다. 본인이 코로나에 걸렸다가 완치되었으니 안에 면역이 있는 혈청이 생겨서 혈청 면역으로 인하여 이제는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환자들을 볼 수 있겠구나. 코로나 걸린 환자가 와도 나는 그냥 해도 나는 이미 이겼기 때문에 내 안에 이기는 혈청 면역력이 있기 때문에 그 의사분은 그냥 담대하게 환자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그 혈청이 뭡니까? 예수님 십자가 피에서부터 우리가 받은 혈청, 그 혈청 면역이 죽음을 이기는 면역 혈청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승리합니다. 우리는 예수의 부활한 혈청을 가지고 있는 그 죽음을 이기는 면역의 혈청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하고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코로나건 뭐건 이 세상이 주는 죽음과 병과 모든 고통을 이겨나갈 줄 믿습니다. 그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나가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입니다.
아멘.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하고, 두 번째로 담대함이 있다면 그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이미 우리가 죽음을 이기고 영생을 누릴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을 담대하게 실천해야 됩니다. 내가 잘 되고 내가 편한 것이 아닙니다. 저는 오 년 전에 김현아 간호사님의 그 글을 보고 가슴이 뭉클하며 울컥한 적이 있습니다. 그 김현아 간호사의 편지, 메르스 환자들을 그 치료하면서 그가 쓴 편지가 인터넷과 뭐 모든 방송 매체에 나왔습니다. 그 편지 내용을 이랬습니다. 그냥 싸우면서 그 메르스라는 죽음 저승의 사자에게 싸우면서 뒤로 물러나지 않고 싸우는 구절입니다. 그 구절은 이렇습니다. 지금껏 그래왔듯 서 있는 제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메르스가 내 환자에게 다가오지 못하도록 맨 머리를 들이밀고 싸우겠습니다. 더 악착같이, 더 처절하게 저승사자를 물고 늘어지겠습니다. 내 환자는 한 명도 저승사자에게 뺏기지 않겠습니다. 얼마나 담대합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혈청을 가진 신자들도 이 담대함과 사랑을 가지고 싸워야 될 줄 믿습니다. 서명옥이라는 전 강남구 보건소장을 지낸 분도 육십이 넘었는데도 딸이 만류함에도 불구하고 대구로 뛰어내려갔답니다. 의사입니다. 살려야 되니까.
얼마나 담대합니까? 그리고 또 지난 십일일, 삼월 십일일 대전 서구의 월평동에 아주 가난한 팔십 대 노부부가 나라에서 주는 기초생활 그 돈으로 먹고 사는 분이 돈이 너무 적어 미안하다 하면서 이렇게 헌, 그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죽기 전에 보람됐으면 좋겠다. 내가 평생 가난하고 능력이 없어서 나라에서 도움만 받았는데 그동안 쓰지 않고 모아뒀던, 먹지 않고 모아뒀던 그 가난한 중에도 입지 않고 모아뒀던 백만 원을 들고 봉투를 내면서 돈이 너무 적어 미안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힘든 분들 좀 도와주세요 하고 내고 갔다고 합니다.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우리는 그 담대함과 사랑을 가지고 신자들은 살아야 됩니다. 제가 아시는 그 의사분도 살아났지만 미국에서도 백사 세 되는 빌 랍스키스라는 분이 백사 세 이 차 대전을 참석했던 참선, 참전용사가 코로나를 이기고 살아나셔서 백사 세 생일 파티를 했다고 합니다. 한국에도 구십칠 세 할머니가 살아나셨습니다. 중국에서 백삼 세 할머니가 코로나를 이기고 완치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우리는 싸워서 이긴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사는 담대함, 그리고 그 사랑을 실천함이 필요한 성지주일이고 성주간이고 우리의 평생입니다. 나 상처받았어, 나 교회에서 아파, 나는 힘들어, 이럴 것이 아니라 내가 싸우다가 칼이 부러졌으면 부러진 손잡이 칼자루만 가지고도 싸워서 이기겠다. 나에게 능력 주시는 그분을 통해서 그분을 힘입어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그 담대함을 가지고 사랑을 실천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